자, 하루가방 만들기 1단계, 2단계 옆둘레까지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가방끈 만들기입니다. 가방끈 만들기에 보면 여기까지가 우리가 만든 거고요. 요 위에 짧은뜨기로 세 단이 되어 있어요. 요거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지금 짧은뜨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코예요. 여기까지, 여기 X자가 삐뚤게 돼 있는데 말고 요 안에 있는 것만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짧은뜨기가 12개입니다. 핸들, 이 가방이 48코잖아요. 그래서 4구역으로 나눌 거예요. 핸들 양쪽에서 핸들 잡아줄 거, 이쪽 양쪽에 남는 공간 해서 12, 12, 12, 12 요렇게 네 부분으로 나뉜다는 거 생각해 보시고요. 염두에 두시고 핸들 만드는 거 첫 번째 단계 만들어 볼게요. 자, 도안에서 보시면 기둥코가 하나 돼 있어요. 여기 사슬로 하나 돼 있죠. 짧은뜨기를 할 건데 짧은뜨기의 높이는 기둥코 하나, 사슬뜨기 하나의 높이라 사슬뜨기 하나, 기둥코 하나만 해줍니다. 여기 밑에 한길긴뜨기는 길이가 길기 때문에 사슬코로 3개를 올려준 거고요. 짧은뜨기는 이렇게 기둥코 하나 사슬뜨기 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짧은뜨기는 해당 요 코에다가 그대로 넣고 그 자리에서 짧은뜨기 한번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서 짧은뜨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넣고 가져와서 바늘에 코가 2개 걸려 있을 때 감아서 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요건 한길긴뜨기, 요건 짧은뜨기 길이가 다르죠. 그래서 감지 않고 들어갑니다. 짧은뜨기는 그냥 들어가서 가져오면 2개 걸려 있어요. 감아서 빼기. 넣고 가져와서 2개 걸려 있을 때 빼기. 이게 도안에서 보이는 X자, 요 X자 짧은뜨기 하는 방법이에요. 자, 지금 몇 코를 했을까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했어요. 지금 요 기둥코 빼고 요 사슬 보이시죠? 기둥코 일자로 돼 있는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자, 12코 했고요. 다시 사슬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합니다. 여기 12코까지 갔고요. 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도안이 조금 안 예쁘죠? 사슬코 하나 하고 이쪽으로 갈 겁니다. 근데 사슬코 한데 여기서는 해당 자리에 짧은뜨기가 있는데 여기는 사슬코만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기둥코 하나 이렇게 사슬뜨기 했죠. 가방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뜨개 방향이 이렇게 갈 거잖아요. 우리는 여기를 이렇게 올려줄 거거든요. 이 부분을. 그래서 12코까지 갔다가 다시 백해서 이쪽으로 돌아오고 한 번 다시 백해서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를 이렇게 좀 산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12코 갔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편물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렸어요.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하나, 요 바늘에 걸려 있는 거 빼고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요번에는 이 뒤에 것만 잡는 게 아니고 두 개. 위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머리 닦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 두 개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다시요. 우리 지금까지는 이 뒤에 있는 걸 이렇게 잡아서 이랑뜨기를 했잖아요. 요 밑으로 가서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모양이 다르냐? 밖에서 보면 여기까지 이랑뜨기고 여기는 이제 이랑이 없어요. 여기서 이랑뜨기는 안 합니다. 그대로 여기서 한 코를 줄였기 때문에 11코가 될 거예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여기 마지막 코 잡아서 했어요. 자, 다시 사슬뜨기 하시고 편물을 다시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야지 편하죠? 돌려서 다시 뜨개 방향이 이쪽으로 가게끔 돌려주시고 여기서도 하나, 둘, 원래는 짧은뜨기를 기둥코 세우고 하나, 두 번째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 둘, 세 번째 우리 바늘을 넣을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뒤에 거만 잡는 게 아니고 요 밑에 구멍, 이번에는 더 찾기가 쉬울 거예요. 구멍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에 요거 열. 예, 12코로 시작했지만 끝나는 건 10코로 끝났어요. 왜냐하면 이 두 번째 단에서 한 코 줄였고 이 세 번째 단에서 한 코 줄여서 이렇게 네모난 게 아니고 살짝 사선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마무리 됐죠? 그 다음에는 요 맞은편에도 똑같이 얘와 똑같이 만들어 줄 거예요. 위치는 어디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12개 빼고 여기서부터 다시 12개. 요 지점입니다. 바늘을 넣고요. 잘린 요 실을 가져오세요. 가져와서 기둥코 세우시고 같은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 됐어요. 얘랑 똑같이 대칭되게 이쪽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몇 코? 12코 가는 거죠. 갈 때 이 뒷실도 이렇게 숨겨주세요. 숨기는 거 바늘 위에 이렇게 올려서 짧은뜨기를 하시면 나중에 짜투리 실 정리할 일이 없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나머지 여기도 12코가 됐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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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둘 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그재그로 떠줄 거예요. 기둥코 세우시고 돌려서 하나, 얘 걸려있는 거 빼고 하나, 둘, 세 번째 바늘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 줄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11코가 되겠어요. 여기 짜투리실 있는 데에다가 끝에도 생겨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사슬 올리고 다시 편물 돌려서 하나, 둘, 세 번째 바늘 넣고 짧은뜨기.
자, 몇 코인가 확인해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10코 됐습니다. 10코 됐으면 이제 이 실로 핸들을 만들어 줄 거니까 자르시지 마시고 바로 여기서 기둥코를 세워주세요. 도안 보시면 왔다 갔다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요. 12번째 단이라고 돼 있죠. 11번째까지 우리 올리셨고 12번째는 기둥코 세워서 이쪽으로 갈 겁니다. 어디로 갈 거냐면 요렇게 돌아갈 거예요. 요렇게. 여기서 사슬 하나 해줬고요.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세 단 올린 것만큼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요렇게 여기 옆면이에요. 옆면에 코는 요런 식으로 잡아주세요. 하나, 그 다음 단, 둘, 그 다음 단, 셋. 짧은뜨기 한 세 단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세 개를 해줬어요. 그리고 그 옆에 어디에 넣냐? 여기다 넣지 말고 여기다 넣어주세요. 넷, 다섯, 여기서 저 끝까지 반대편까지 가주는 거예요. 쭉. 자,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걸려있는 건 빼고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집어줄 거예요. 한 코만 잡지 말고 가급적 두 코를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세요. 바늘이 여기 기둥코 있는 부분이라 들어가기가 좀 힘든데 비집고, 아이고, 사이 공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아, 여기다 넣으세요 그냥. 자, 여기 사이 공간 여기다 넣고 하나, 둘, 셋 했어요. 이 끝에는 하나 잡으면, 실을 하나를 잡으면 좀 늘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가급적 두 개를 잡아서 튼튼하게 이렇게 했어요. 여기 세 개를 잡았으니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핸들 사이즈만큼 사슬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숄더로 하시게 되면 40개 정도 하시면 되거든요. 사슬뜨기를. 저는 이번에는 토트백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지금 몇 코 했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개에다가 25개 해줄게요. 넷, 다섯 해서 요렇게 손에 요거는 직접 하면서 조절을 나중에 저쪽까지 한 다음에 물건 넣어서 들어보고 무거운 거 들어가면 늘어지거든요. 가늠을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뺄게요. 20개만 하고 여기 짜투리 실 있는 데에다가 또 요 벽에 하나, 둘, 셋 찾아주셔야 되죠. 짧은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핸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쪽으로 다시 짧은뜨기를 쭉 하고 벽을 타고 가서 여기서 다시 핸들을 해주는 거예요. 요 다음 코에 여기서는 이랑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쪽도, 이쪽 이랑뜨기 안 했네요. 그러면 그냥 두 개를 잡아서 짧은뜨기 해줄게요. 다시 여기 벽 왔어요. 그럼 하나, 둘, 셋 찾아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찾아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여기서 바로 저는 핸들을 만들게요. 숄더로 하시게 되면 한 40개 정도 하세요. 가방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너무 길면 안 예쁘고 한 40개 정도 하시고, 이렇게 토트백으로 사용하실 분은 한 20개나 20개 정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랑 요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대 연결. 자, 어때요? 일단 가방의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저는 이렇게 짧은 줄로, 두 번째 버전은 짧은 줄로 했어요. 그리고 한 바퀴 더 짧은뜨기로 해가지고 손잡이를 튼튼하게 해줄 거예요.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서 돌아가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자, 여기 핸들 있는데 왔어요. 짧은뜨기를 해서 쭉 달려왔고요. 여기서 벽에 하나, 둘, 셋 짧은뜨기 찾아주시고요. 손잡이는 어떻게 하냐? 손잡이는 요 사슬뜨기 이렇게 트위스트 안 되게 제대로 핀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잡아서 사슬뜨기에 바늘을 이렇게 넣으세요. 사슬뜨기 하나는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뒤에 있는 것까지 세 가닥이거든요. 요 앞에 이렇게 V 표시되어 있는 여기다가 바늘을 넣고 사선으로 이렇게 넣으면 뒤에 나머지 하나 있는 가닥까지 잡혀요. 두 가닥 사이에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두껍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핸들을. 자, 쭉 해서 이렇게 손잡이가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손잡이 두껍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하나씩 찾아서 저 마주하는 손잡이 있는 데까지 계속 가는 거예요. 쭉 가서 여기서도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짧은뜨기를 쭉 해서 요 손잡이도 두껍게 짧은뜨기 해서 마무리. 그게 끝입니다. 마지막 코 여기까지 20코 쫙 해주시고 마지막은 잘라주세요. 마무리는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그대로 빼서 한 칸 앞에 여기 짧은뜨기 한 거 한 칸 앞에 여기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세요. 슉 가져왔죠. 그리고 여기 실이 나온 요 시작점 있죠. 요 시작점 거기로 바늘을 다시 넣어서 얘를 가지고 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단차 없이 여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 실은 안에서 묶어주시고 숨겨주시고 묶어주시고 숨겨주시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번 묶고 이렇게 묶고 나머지는 돗바늘 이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왕코, 요거보다 조금 작은 호수의 바늘을 이용해서 좀 숨겨주시면 수월해요. 이렇게 얼기설기 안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자, 하루 가방 토트백 버전이에요. 이거는 하루 가방 완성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